안녕하세요. 카사랑 김가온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 수입차편 재고 할인 일곱 대 준비했었잖아요. 저는 근데 솔직히 아무리 저렴하게 준비했다고 한들 가격이 막 오천, 칠천, 일억이 넘는 데도 있었잖아.
어, 무진장 비싸서 욕을 먹었죠.
아, 이게 어떡하나 잘 팔릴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 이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오늘은 초초 초대박으로 국산차 편 재고 할인 총 다섯 대 준비해봤거든요. 마냥 가성비 차가 아니라 현재 딜러 전산에 올라와 있는 가격들보다 최대 이백만 원가량 더 저렴하게.
실장님, 제가 시세를 잠깐 봤거든? 진짜 최저가 맞더라고.
근데 이거 올라가면 우리 대표님한테 욕 엄청나게 먹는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제가 그리고 구독자가 십만이 넘었잖아요? 이거는 대표님이랑 사전에 합의된 거 아니에요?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그분들에게 한해서 엔진오일 서비스까지 대표님 사비로다가 갈아드릴 거예요. 꼭 기억해두시고 평소에 눈여겨보셨던 매물들 있으시면 오늘 차량 꼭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차량, 또르르 <laughs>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 이륜 스포츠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식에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 중이에요. 일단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또 추가 옵션으로 파플러 투 패키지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추가 옵션만 해도 이미 천백만 원이 더 들어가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 딜러 전산에 현재 시세를 보시면요, 삼천팔백칠십만 원으로 올라와 있어요. 이게 정시세인데 오늘 제가 가져온 가격 얼마냐? 요 딜러 전산보다 백이십만 원 더 저렴한 전국 최저가예요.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볼게요. 외관 보시면은 흰색 차량답게 깔끔하게 정말 컨디션 유지 잘 돼 있고요. 또 바둑이 현상이라든지 문콕 그리고 기스, 변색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상태는 정말 일 인 신조답게 잘 관리되고 있죠? 보시면은 얘가 다른 지브이칠십들이랑 뭔가 좀 더 영한 느낌, 젊은 느낌 나지 않아요? 엠블럼이라든지 요 하단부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까지 dark chrome garnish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사라져 있는 차량이에요. 시그니처 두 줄 헤드라이트까지 깔끔하게 변색 없이 잘 나오고 있고요. 휠 기스도 전혀 보이지도 않고 측면도 문콕 전혀 없죠. 내가 아, 후면이 진짜 나 반했잖아. 열면은 아, 이런 거 어디서 보셨나 몰라. 요즘 젊은 분들이 이렇게 사이드를 이렇게 ambient 쫙 나오게 튜닝을 많이 하세요.
어, 그러네.
그래서 캠핑 한번 놀러 가시면은 이런 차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차량에 관심도 많고 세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트렁크 상태도 정말 깨끗하죠? 자, 그러면 이어서 실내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보시면은 스포티하고 영한 감성이 많이 살아있는 레드 컬러로 시트가 쫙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도 한번 찍어주세요. 다이아 루비 같은 ambient가 팍팍 박혀져 있는 게 화끈화끈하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천장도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갔고 또 대시서부터 도어까지 전부 가죽으로 마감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 시트도 퀼팅 나파 시트로 고급지게 들어가 있다. 이 옵션이 강가 방어에 되게 중요하게 작용한 옵션이에요. 파퓰러 패키지 투 들어가서 운전에 편리한 기능들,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driving assistant, surround view, 뭐 반자율 주행, 후측방 모니터 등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편의 기능은 빵빵하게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차량 바로 제네시스 GV70 이 점 오 터보 이륜 스포츠 트림이었고요. 이십이 년식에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 중이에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상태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만 천백만 원. 자, 이 차량 현재 딜러 전산가 삼천팔백칠십만 원으로 올라와 있지만 여러분들한테는 백이십만 원 더 감가된 가격인 전국 최저가 삼천칠백오십만 원으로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해 볼게요. 슈슝. 자, 두 번째 차량 기아 더 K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베스트 셀렉션 투 차량이에요. 이십일 년식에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 중이고요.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 딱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참고로 이 차량 저희 수원에만 있는 세이프 식스 보증 서비스 가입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도 역시나 현재 딜러 전산에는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올라와져 있거든요. 근데 저희 카사랑 구독자님들께만 백이십만 원 더 감가된 가격인 동급 최저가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드릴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외관부터 볼게요. 컨디션은 보시다시피 블랙 컬러 굉장히 잘 관리되고 있고요. 확실히 블랙 컬러들이 이렇게 웅장함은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문 쪽에도 기스라든지 문콕 전혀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휠 기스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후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뭔가 케이 나인인데도 노인차 같은 느낌이 싹 빠졌잖아요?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휠도 십구 인치 sputtering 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후한 느낌은 싹 빠졌습니다. 케이 나인이 중고시장에서 가성비 대왕인 거 알죠?
엄청나게 좋죠, 가성비.
이 케이 나인이 아마 중고로 살 때 만족감 최고 높은 차 손가락 세 손가락 안에 무조건 들어갔거든? 이게 신차가가 솔직히 칠에서 구천만 원 정도는 하잖아요.
어, 비싸죠.
근데 대부분이 그 돈이면은 차라리 벤츠 E클이나 비엠 오 시리즈 뭐 아니면 하다못해 제네시스 마크 달고 싶지 요, 요런 기아 마크는 좀 안 좋아한단 말이야. 요 마크 하나 때문에 감가율이 엄청나거든요? 요즘 시대에 이천팔백에서 이천구백만 원이면 뭐 살 수 있는데?
뭐 소나타.
소나타?
뭐 케이 파이브 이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반떼 그 정도잖아요?
아반떼.
그 돈 내고 윙윙거리는 사 기통 타고 싶어? 아니면 묵직한 육 기통, 그것도 삼천팔백 씨씨 대형 세단 타고 싶어?
당근 빠따 대형 세단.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다니까. 자, 그럼 이어서 실내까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 보시면은 베스트 셀렉션 투, 한마디로 최상위 트림이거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아니면 나파 가죽 시트, 스마트 커넥트, 심지어는 뒤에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달려있어요. 좋다는 옵션들은 다 때려박은 셈인데 회장님 승차감에다가 미친 옵션 가성비까지 뭐 대형 세단에서 실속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전 요만한 차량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실내 컨디션도 한번 보면요. 이렇게 대시보드라든지 도어 쪽 트림도 싹 보시면은 잔기스마저도 보이지가 않고요. 이 핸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죠? 센터 fascia도 굉장히 깔끔하고 중간중간 이렇게 우드 트림으로 고급지게 잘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도 오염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세이프 식스 보증 서비스까지 가입된 차량이기 때문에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딜러 전산에는 이천구백칠십만 원으로 올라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저희 카사랑 구독자님들한테는 백이십만 원 더 감가된 가격인 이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전국 최저가로 드릴 거예요. 자, 세 번째 차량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트림이고요. 십일 년식에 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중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 정말 짧게 나왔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렌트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이미 싸! 딜러 전산가에 이미 육백만 원밖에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육백만 원보다 백만 원 더 싸게 오백만 원으로 전 세계 최저가로 드릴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외관부터 볼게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이게 육백만 원짜리 컨디션이에요. 진짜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반딱반딱하게 컨디션 잘 살아있고요. 문콕이라든지 기스, 휠도 진짜 깨끗해요. 사이드도 전혀 까진 게 없죠? 헤드라이트도 변색이라든지 백화 현상 전혀 없어. 그리고 은색 차의 장점 뭔지 알아요?
일단 관리가 편하다 아닐까요?
관리가 되게 편하대. 왜냐? 세차를 안 해도 찌든 때가 보이지가 않는데. 근데 단점도 뭔지 알아?
몰라요.
세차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티가 안 난대.
아,
에이치지 차량 워낙 가성비로 유명한 차량이잖아요. 도심 주행이라든지 초보 운전한테도 편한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실장님, 그리고 오백만 원짜리면요, 완전 연식 오래된 경차보다도 싸요.
자, 그럼 이어서 실내까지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시동 먼저 한번 켜볼게요. 부드럽지 부드럽잖아. 아까 외관도 정말 깔끔했잖아요. 근데 이 실내 컨디션 한번 보세요. 벤츠처럼 전동 시트는 양방향 기본으로 장착돼 있고요. 이 시트 컨디션도 한번 봐주세요. 가죽 짱짱하게 사라져 있고 대시도 정말 깨끗하고 센터 fascia 버튼들 까짐 전혀 보이지 않아요. 여기 기어봉까지 완벽하죠? 이 차량은 내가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 왜냐? 이걸 제가 직접 사온 거거든요. 근데 왜 아직까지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차는 좋은데. 자, 이 차량 킬링 포인트는 역시 요 주행거리 아니겠습니까? 보통 십일 년식의 에이치지면은 이십만 정도가 기본적으로 훌쩍 넘어가. 근데 구만 오천이면 일 년에 일만도 안 탄 거잖아요? 엔진 미션 컨디션 자체는 동급 대비해서 차원이 다르게 짱짱할 거예요. 뚠 뜨드든 뚠 뜨든 뚠 뚠 뜨드든. 어때? 가성비 세단 같지 않아 보이지 않아요? 내가 내리니까? 경차는 안전이 걱정된다, 아니면 근교 출퇴근으로 막 탈 튼튼한 차 찾는다든지, 아니면 실속 있는 세컨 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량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거예요. 현재 이 차량 딜러 전산가에 이미 저렴한 육백만 원으로 올라와 있지만 저희 카사랑 구독자님들께는 백만 원 감가된 가격인 오백만 원에 판매할게요. 자, 네 번째 차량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 사륜 Long Range Exclusive trim이고요. 이십이 년식에 구만 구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 중입니다. 조수석 쪽에 도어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저희 수원에만 있는 세이프 식스 보증 서비스 가입된 차량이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추가 옵션으로 convenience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아이오닉 현재 딜러 전산가에는 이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올라와져 있는데 우리 카사랑 구독자님들께만 백이십만 원 여기서 더 감가된 가격인 전국 최저가예요. 이천사백오십만 원으로 판매 중이에요. 그러면 외관까지 보러 가실게요. 뭔가 아이오닉은 확실히 전기차답게 외관부터가 딱 전기차 느낌 나지 않아요?
음, 딱 티가 나는 것 같아.
약간 우주선 스타일이 있거든, 그만해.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무엇보다 가장 장점이자 특징이 유지비가 요거 말도 못하잖아요. 요즘 기름값 진짜 말도 못하잖아요. 막 나 기름 넣을 때마다 손이 벌벌 떨린단 말이야. 옛날에는 솔직히 우리 손님들 오시면은 기름값 서비스로 뭐 오만 원 넣어드릴게요 이랬는데 말을 못하겠다? 오만 원 해봤자 얼마 안 차거든. 요즘처럼 이렇게 기름값 무서운 때는 이런 전기차들 진짜 메리트가 있어요. 자, 이어서 실내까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런 거 약간 저랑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미래지향적이고 뭔가 뇌생 시동도 한번 싹 틀면, 어? 대박! 방금 봤어요? 시동이 이미 켜져 있었잖아. 전기차가 너무 조용하잖아. 나도 모르게 시동을 걸린지도 몰랐어. 요 엔진이 없기 때문에 진동이라든지 소음은 전혀 들리지가 않고요. 공간감 자체가 아무래도 부품이 덜 들어가잖아요. 확 시원하게 뻥 뚫렸잖아.
공간이 생각보다 넓네.
요런 엔진이 없는 전기차들은 아무래도 우리 정비비가 진짜 저렴해요. 뭐 엔진 오일이라든지 미션 오일 하다못해 벨트류 갈아야 할 게 확 줄어든다? 그래서 연간 나가는 돈까지 세이브 가능한 차량입니다.
기름값에다가 정비비까지 절약이 되는군요.
그리고 또 있잖아. 통행료라든지 주차장 오십 퍼센트 감면해주잖아요. 말 그대로 그냥 돈 나갈 일이 없다. 실내 컨디션 한번 보시면은 대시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고 확실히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시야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센터 fascia, 베젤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세련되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도어도 보시면은 굉장히 관리가 좋습니다. 천장도 오염 전혀 없어요.
참고로 이 차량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지털 키라든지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무사고에 세이프 식스 보증 서비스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현재 딜러 전산가에는 이미 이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올라와 있지만 여기 카사랑 보시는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백이십만 원 더 감가된 가격인 전국 최저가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준비해봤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차량 바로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 삼 점 영 Exclusive trim입니다. 이십일 년식에 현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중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세이프 식스 보증 서비스까지 가입되어 있어요. 딜러 전산가에는 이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올라와 있는데 카사랑 분들께 한해서 전국 최저가 백칠십만 원 감가된 가격인 이천백오십만 원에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외관 컨디션부터 보실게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더 뉴 그랜저 아이지 그릴 굉장히 예뻐요. 이 다이아몬드 램프가 너무 깜찍하잖아요. 측면도 보시면은 휠기스 전혀 없고요. 여기 휀다 쪽도 굉장히 깔끔하고 문콕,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도어 관리 상태는 진짜 좋죠? 자, 그리고 후면도 보시면은 이렇게 전혀 깨진 거 없이 거진 새 차처럼 관리되고 있어요. 상태는 진짜 최상급이에요. 우리 옛날에 엘피지 차량들 보면은 트렁크가 있긴 하지만 쓰지 못하는 수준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동 트렁크 두루루.
어? 버튼이 없는데?
이런 게 이렇게 숨기는 게 요즘 센스잖아. 엘피지인데 어? 가스통 어딨어? 하실 거예요. 요즘은 센스 있게 이렇게 안쪽으로 도넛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트렁크 용량, 적재 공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반 가솔린 차량이랑 똑같아요. 유모차라든지 뭐 골프백, 캠핑용품 다 실을 수 있어요. 상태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죠? 자, 이어서 실내까지 들어갈게요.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컨디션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모든 버튼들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통풍 열선도 다 되고 풀 오토 에어컨까지 다 되고 있어요. 버튼식 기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죽 컨디션도 한번 보시면은 요 헤드레스트부터 등받이, 시트, 발판까지 상태 정말 좋죠. 나는 개인적으로 엘피지 차량은 집 주변에 충전소만 있으면은 진짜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옵션도 한번 보면은 아까 밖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Exclusive 차량이라고. 그래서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라든지 around view, 스마트 센스까지 들어가서 차로 유지 보조라든지 단자 유지까지 전부 다 되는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에 세이프 식스까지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겠어요. 현재 딜러 전산에는 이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올라와 있어요. 근데 저희 카사랑 구독자님들께는 영업보다 백칠십만 원이나 더 감가된 가격인 이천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국산 차편 재고 할인 총 다섯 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현재 올라온 딜러 시세보다 최소 백에서 이백만 원가량은 더 싼 매물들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관심 있던 차량이 있던 분들은 요 기회 놓치지 말고 꼭 데려가세요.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카사랑 김가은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까지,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